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칠백팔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적나라하다라는 그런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적나라. 예, 가끔 쓰면서도 적나라 한자로 어, 생각 안 하면 좀 궁금해지죠. 네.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막 이런 제목들이 나왔습니다. 영화 기생충, 계급사회의 적나라한 아픔, 또 전쟁 이후의 참혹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영화, 또 소년 시절의 너, 학폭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중국 영화. 막 우연히 영화와 관련된 평에 대한 제목인데 막 꼭 영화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끔 생활 속에서 쓰는 낱말입니다. 적나라하다. 네, 어떤 글자일까요? 예, 나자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붉을 적, 붉다. 그렇죠? 적, 라는 벗었다. 어, 빨가벗었다. 또 몸을 벗었다. 옷을 벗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라는 똑같은 얘기죠. 어, 벗었다. 막 이렇게 되겠죠. 자, 적은 큰 대자와 불화자가 합쳐진 것이다. 모양으로 보면 그렇지 않죠. 이 위에 자가 흑토자가 사실은 큰 대자가 변한 것이고 불화자가 이렇게 어, 변한 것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옛날 글자를 보면 알 수 있죠. 큰 불 위에 사람이 있다. 사람이 아주 큰 대, 그 사람이라는 것은 큰 대자입니다. 큰 대자는 사람이 팔다리를 벌린 모양이다. 그러므로 불이 크게 타오르고 있다. 이렇게 되면 빨갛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글자가 합쳐져서 적이 되었다. 예, 그리고 라자는 벌거벗었다 했으므로 이제 옷이자가 들어갑니다. 뭔가 벗었다는 것은 옷을 벗는다. 이렇게 되겠죠. 옷이자가 어, 원래 이런 글자죠. 이것이 어, 다른 글자와 합쳐져서 변으로 사용될 때는 모양이 조금 바뀝니다. 네, 바뀌지만은 사실은 뭐 크게 완전히 바뀐 게 아니고 이것이, 이것이 모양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같은 꼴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실과 과입니다. 예, 실과, 과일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때 왜 과일과 옷이 합쳐져서 벗었다라고 될까? 조금 궁금해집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이 과가 라로 발음이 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하는데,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고 설명을 여러 사전을 찾아봤는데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 한다면, 과일이라는 것은 물론 밤, 밤송이처럼 과일을, 밤을 싸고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과일이라는 것은 그냥 과일 껍질이라는 것은 어, 두껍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냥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다. 예. 근데 그 노출과 옷이다. 옷을 노출시켰다. 옷을 벗고 노출시켰다. 뭐 이렇게 얘기할까요? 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저건 이 과가 라와 발음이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자, 벌, 벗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붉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에요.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발가벗은 상태다. 라라 했다. 그러니까 붉더라, 붉었다. 우리 몸이 어릴 때 태어나게 되면 어, 아주 갓난 애기가 태어나게 되면 빨갛다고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나중에 적자라는 말도 나옵니다만 어쨌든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는 발가벗은 상태라는 뜻으로 아무것도 걸치지 않는 것이다. 그렇죠? 숨김없이 본디 모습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원래 모습, 포장된 것이 포장이 다 뜯어졌다. 예, 감, 입었던 옷이 다 벗겨졌다. 네, 원래 모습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적나라하다. 가끔 보면 적나나라고 이렇게 발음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은 좀 틀렸다. 적나나가 아니고 적나라다 이렇게 되겠죠. 자, 붉을적이라는 것은 어, 빨갛다는 것은 빨가숭이 또는 아무것도 없다, 막 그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몸에 아무것도 걸치지 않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붉을적과 관련된 낱말을 몇 자 살펴보겠습니다. 붉을적은 어, 빨가숭이다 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말로도 쓰입니다. 물론 붉다는 것이 있죠. 적자다 하면 아들 자자를 쓰면 갓난아기를 얘기합니다. 갓난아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는 상당히 어, 빨갛게 보인다, 붉게 보인다. 그렇죠? 그리고 임금의 적자라. 어, 그래서 만 백성을 얘기할 때도 이 적자라고 씁니다. 예, 임금이 보기에는 백성들이 갓난아기처럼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어, 백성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글자자를 쓰면 빨간 글자가 되겠죠. 적자, 예, 어, 장사를 하다가 사업을 하다가 손해를 보게 됐다. 이익이 생기지 않았다. 그때는 글자를 손해본 금액을 빨간 글자로 적는다. 그래서 빨간 글자로 적혔다면 아, 손해봤구나. 그래서 이 적자란 말이 나오죠. 반대는 물론 흑자입니다. 어, 검은색 펜으로 쓴다. 이렇게 되겠죠. 적도, 적도는 우리가 제대로 된 지도를 보면 어, 적도, 위도, 영도가 되겠죠. 그것은 빨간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 태양이 지나가는 자리다. 이렇게 돼서 태양은 붉다. 그렇죠? 적신이다. 빨간 몸이다. 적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네, 적신, 적신으로 세상이 나오, 나오다. 적자의 상태, 그렇죠? 가난하게 상태, 뭘 가지지 않은 상태다. 근데 우리가 가끔 보면 혹시 일식집이나 이런 데 가면 참치, 흔히 일본말로는 마구로라고 합니다만 참치회라든지 이런 요리를 보면 어, 뱃살이 맛있다, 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빨간색이 있고 조금 어, 흰 부분의 색이 있다. 빨간색을 적신이라고 합니다. 일본말로는 아까미라고 하는데 아까는 빨갛다는 것이죠. 미는 이제 몸이다. 아까미는 참치의 붉은 살을 아까미라 한다. 물론 흰살 이제 뭐 시로미 이렇게도 합니다. 뱃살은 물론 도로, 오 도로, 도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그렇다. 그리고 나무의 심부, 나무의 가운데 부분은 좀 빨갛죠. 그런 것을 적신이라 한다.
적선이다. 빨간 선이다. 예. 옛날에 보면 이렇게 있었어요. 적선지대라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어, 잘 표시를 안 하는데 어떤 경찰서나 이런 데 가면 그 관내 지도가 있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유흥가다, 홍등가다, 범죄구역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빨간 선으로 쳐놓은 그 지역이 있는데 그것을 적선지대라고 한다. 네. 적군. 예, 적군은 주로 이제 공산주의 계열의 군인을 적군이라고 한다. 일본에도 옛날에 적군파라는 게 있었죠. 뭐 어쨌든 어, 적군이다. 또 러시아에서도 적군 또는 백군 뭐 이런 데 싸움이 있었죠. 적수공권, 수는 손이다. 적은 빨간 손이 아니고 맨손이다. 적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뜻도 있다. 예. 그리고 공권이다. 는 것은 빌공자 주먹권이므로 어, 빈 주먹이다. 네. 즉 손에 아무것도 없고 주먹에 어, 이거 빈 주먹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벌거벗을 나도 상당히 우리가 많이 씁니다. 반라, 반만 벗었다. 예, 반라의 어떤 옷차림이다 하면 옷에 막 대부분 풀어헤치고 막 거의 윗몸이 이렇게 벌거숭이가 됐다. 이때 반라다. 전라는 완전히 벗은 상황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체, 나신, 이것은 물론 알몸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나안이다. 나안. 나안은 우리가 눈을 안경이나 이런 것을 쓰지 않은 맨눈. 예, 그래서 시력 검사를 할 때 안경 끼고 검사를 하고 안경을 벗고 나안으로 어, 시력 측정을 한다 할 때 나안이다. 네. 나목이다. 이렇게 잎, 잎이나 가지가 다 떨어지고 아주 어, 겨울철에 아주 그 겨울나무 같은 그래서 나목이를 한다. 이런 것들은 다들 뭐 저기 나신이다, 나목이다, 또 나부라는 것도 있는데 그림 같은 그 제목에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림 제목에 제목에 나목이다 이런, 이런 그림도 있죠. 나지다, 땅이다. 이것은 땅은 땅인데 풀도 없고 나무도 없는 그런 맨 땅을 어, 알땅이라 할까요? 그것을 나지라고 한다. 나대지, 나대지. 대지는 집을 짓는 터를 얘기하죠. 집터를 얘기하죠. 집터인데 어떤 터에 대지인데 대지에는 보통 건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건물이나 구축물이 전혀 없는, 그렇지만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그것은 나대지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보면 어, 벌거벗을 나도 꽤 쓰는 어, 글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적나라, 적나라하다는 것은 어, 아무도 걸치지 않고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막 그것을 적나라하다 이렇게 표현하죠. 감사합니다.